잠언 11장 1절부터 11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속이는 저울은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 공평한 추는 그가 기뻐하시느니라. 교만이 오면 욕도 오거니와 겸손한 자에게는 지혜가 있느니라. 정직한 자의 성실은 자기를 인도하거니와 사악한 자의 패역은 자기를 망하게 하느니라. 재물은 진노하시는 날에 무익하나 공의는 죽음에서 건지느니라. 완전한 자의 공의는 자기의 길을 곧게 하려니와 악한 자는 자기의 악으로 말미암아 넘어지리라. 정직한 자의 공의는 자기를 건지려니와 사악한 자는 자기의 악에 잡히리라. 악인은 죽을 때에 그 소망이 끊어지나니 불의의 소망이 없어지느니라. 의인은 환난에서 구원을 얻으나 악인은 자기의 길로 가느니라. 악인은 입으로 그의 이웃을 망하게 하여도 의인은 그의 지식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느니라. 의인이 형통하면 성읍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패망하면 기뻐 외치느니라. 성읍은 정직한 자의 축복으로 인하여 진흥하고 악한 자의 입으로 말미암아 무너지느니라. 아멘. 오늘 11장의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가 읽지 아니한 부분까지도 대략 언급되고 있는 내용은 비슷합니다. 오늘 본문에는 의인, 불의한 사람, 그리고 공평, 불의, 또 정직, 속이는 어떤 행동이나 말, 이 두 가지가 계속 대조가 되면서 오늘 본문에 강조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강조하는 것은 불의한 삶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느냐에 대한 것을 경계하기 위해서일 뿐만이 아니라 의로운 삶으로 말미암아 얼마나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가. 물론 그 혜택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인간적인 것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복을 우리는 언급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나와 있는 내용 중에 그 의, 혹은 공의, 혹은 정직, 혹은 완전, 이런 표현들이 오늘 본문의 곳곳에서 등장을 합니다. 막 거의 모든 절들마다 그것을 언급하고 있다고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그럼 그게 도대체 뭐냐? 이 정직이라는 게 뭐고 공의가 뭐냐?
사실은 그냥 우리가 알듯이 옳다라는 것이며 어떤 경우는 올곧다라는 그런 표현이 바로 이 단어의 뜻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정직이라는 단어가 3절에 나오고 있습니다. 정직하다. 이것을 영어에 보면은 upright라고 되어 있는데 이 정직하다는 이 단어 자체도 사실은 우리가 건축할 때 많이 쓰는 그런 단어이기도 합니다. 이 수직과 수평을 잡을 때 그 수평추를 잡는 게 있고 수직을 잡는 게 있습니다. 건물이 삐뚤어지면 나중에 문제가 생깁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LA에 살고 있을 때 건축법이 굉장히 까다롭지 않습니까? 왜냐하면 지진 때문에 이 잘 지어야지, 튼튼하게 보강해서 지어야지 엉터리로 지었다가는 금세 무너져 버립니다. 그런데 과거의 사람들도 우리와 똑같은 기계가 덜 발명되어 있을 수는 있지만 똑같은 방법을 썼습니다. 먼저 수평을 잡고, 그리고 이 벽돌을 올라가거나 쌓을 때 늘 이 수평추, 이 저울추가 이렇게 아래에 있고 줄이 달려져 있는 걸 가지고 쭉 내려뜨려서 이게 수직인가 아닌가를 늘 점검했습니다. 그게 바로 사실은 하나님의 말씀에도 적용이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어떤 것인가? 너의 행위가 삐뚤어졌나? 너의 행위가 잘못되었나를 요 수직으로 된, 그래서 여기에 무거운 추가 달려서 직선으로 쭉 내려온 요 선에 따라서 아유, 내가 15도 기울었구나. 아유, 내가 45도나 기울었구나. 내가 한 10도 기울었구나. 내가 삐뚤빼뚤하구나. 이렇게 점검하라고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정직합니다. upright합니다. 하나님 말씀은 똑바릅니다. 하나님 말씀은 속이지 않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모든 면에서 우리에게 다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지도 알려주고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에 대한 긍정적인 방향까지도 제시해 줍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그런 점에서 우리에게 대단한, 그야말로 이 세상에 다른 어떤 사람들이 가질 수 없는 축복 중에 축복입니다. 말씀을 가졌다는 자체부터도 축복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단순히 말씀만 가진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말씀해 주시고 또 설명해 주시고 우리 안에서 깨닫게 해주시는 성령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역사한다는 것 때문에 이건 축복 중에 축복 중에 축복이죠. 이건 뭐라고 우리가 얘기할 수 없는 그야말로 말로 표현이 안 된 축복입니다. 오늘 바로 그 내면의 이러한 이야기를 가지고 오늘 우리가 본문을 보기 원합니다. 아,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기준을 제시해주고 어디가 틀렸는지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방향 제시와 기준과 그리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과 하나님의 마음을 알려주는 것이구나.
아멘.
그렇다면 이제 이 기준에 따라서 우리가 지혜라는 것과 이 공의와 의라는 것의 관계에 대해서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아니, 갑자기 지혜가 있다가 왜 자꾸 정직한 사람, 공의로운 사람, 의로운 사람 얘기가 나옵니까? 지혜하고 이 의하고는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렇게 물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보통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지혜하고 공의를 떼어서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아, 그 사람 참 지혜롭다. 그런데 의롭지가 않다. 그 사람 참 똑똑한데 꼬였다. 예를 들어 우리는 이 세상의 지혜 기준으로 판단하니까 이 두 가지를 따로따로 놓고 두 가지가 마치 그래도 되는 것이냐, 뭐 지혜로운데 조금 속이라도 머리가 좋으니까 우리가 뭐 어떤다. 예를 들면 이렇게 우리는 두 가지가 같이 가도 별로 이상하지 않은 것처럼 얘기하지만 사실은 정말 하나님의 지혜는 두 가지가 같이 갈 수가 없습니다. 바꿔 얘기하면 정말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있으면 꼬이면 안 됩니다. 정말 하나님의 지혜가 그 사람 마음속에 있으면 그 사람이 속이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지혜가 있으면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교만해서도 안 됩니다.
아멘.
그러니까 오늘 1절, 2절, 3절, 4절, 5절에 나와 있는 내용은 공의와 공평한 사람, 곧 하나님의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 어떤 열매를 맺느냐에 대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바꿔 얘기하면 네가 공의롭고 정직하고 속이지 않는 삶을 사는 걸 보니까 네 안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구나. 이렇게 역으로 추적이 가능한 것이고, 반대로 네 안에 하나님의 지혜가 있으면 공평과 정의와 정직함과 그리고 속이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열매를 맺게 될 것이다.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지혜가 내 안에 있느냐 없느냐를 내가 알려면 내 삶의 열매를 보면 압니다.
내가 만일 정직하지 않다면, 아, 나는 인간의 지혜로 사는 것이구나. 내 꾀로 사는 것이구나. 그렇게 판단할 수 있고요. 내가 만일 무언가 꼬여 있으면 그것이 과거의 경험으로 꼬여있던 현재의 어떤 어려운 상황 때문에 꼬여있는 마음이 꼬여있다는 표현을 많이 쓰지 않습니까? 뭔가 꼬여있고 뒤틀려 있으면 역시 그것도 하나님의 지혜가 아직 내 안에서 그 꼬여있고 뒤틀리고 왜곡된 것을 바로잡지 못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지혜는 이런 역사하는 힘이 있습니다. 오늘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지혜와 공의의 관계입니다. 아, 지혜는 공의를 만들어내는 것이구나. 그리고 공의는 하나님의 지혜로부터 오는 것이구나. 그래서 결국 이 공의 때문에 10절과 11절에 보면은 의인의 그 지혜로운 공의로 말미암아서 성읍이 즐거워하는구나. 주변의 사람들이 즐거워하는구나. 이것이 세 번째 결과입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지혜로움이 있다. 그러면 그 결과로 의로운 정직함과 그리고 여러 모양의 올바름이 따라온다. 그것 때문에 마지막 결과로 주변의 사람들이 혜택을 받는다. 이렇게 됩니다. 따라서 이 과정을 오늘 11장에서는 다양한 방법으로 계속 반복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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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어디를 봐도 여러분이 쭉 읽어보시면 계속 반복합니다. 악은 너 안에 인간적인 지혜, 인간의 지혜를만 붙들고 살기 때문에 네가 속이기도 하고 잘못된 길을 걸어가면서 변명하기도 하고 그렇게 산다. 그러면 결국은 너도 망치고 너 주변도 망친다. 반대의 이야기입니다. 자, 오늘 이 11장, 잠언 11장의 신약에 어디에 등장하는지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잠언 11장은 야고보서 3장 13절부터 18절까지의 말씀이 있습니다. 제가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야고보서 3장 13절부터 18절.
너희 중에 지혜와 총명이 있는 자가 누구냐? 그는 선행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온유함으로 그 행함을 보일지니라. 그러나 너희 마음속에 독한 시기와 다툼이 있으면 자랑하지 말라. 진리를 거슬러 거짓말하지 말라. 이러한 지혜는 위로부터 내려온 것이 아니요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니 시기와 다툼이 있는 곳에는 혼란과 모든 악한 일이 있음이라. 17절 오직 위로부터 난 지혜는 첫째 성결하고 다음에 화평하고 관용하고 양순하며 긍휼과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견과 거짓이 없나니 화평하게 하는 자들은 화평으로 심어 의의 열매를 거두느니라. 여기에 보면 13절, 17절, 18절에 보면 위로부터 온 지혜가 어떤 열매를 거두는가에 대한 말씀이 나옵니다. 반대로 15절, 16절 그리고 그 14절까지 14, 15, 16절 석절은 아래로부터 땅으로부터 혹은 지옥으로부터 온 지혜가 어떤 열매를 맺는지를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두 가지 다 영향받습니다. 내가 예수 믿는다고 지옥의 영향을 안 받느냐, 마귀의 영향을 안 받느냐? 받습니다. 우리는 무흠하고 완전한, 그래서 마치 무균실에 살고 있는 사람이 아닙니다. 균들이 온 사방에 퍼져 있습니다. 바이러스 퍼져 있습니다. 나쁜 것들 퍼져 있습니다. 언제든지 우리의 몸속에 들락날락거립니다. 우리 손에도 묻고 호흡기에도 들어가고 우리의 심장에도 피 속에도 나쁜 것들 들어갑니다. 우리 영혼도 마찬가지입니다. 사탄의 유혹과 소리와 이런 모든 것들이 우리 욕심과 짬뽕이 되어서 우리 안에서 오늘 야고보서에서 말하고 있는 것처럼 15절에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땅 위의 것이요 정욕의 것이요 귀신의 것이다. 바꿔 얘기하면 세상 것이다. 정욕, 내 안에 있는 정욕의 문제다. 그리고 귀신의 것이다. 지옥의 것이다. 악한 영향을 행사하는 존재들이 그렇게 한다. 그것은 결국 시기, 다툼, 혼란, 등등 온갖 것들, 진리를 거슬려서 거짓말하는 이러한 모든 것들이다. 그 반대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반대의 열매를 가만히 살펴보기 원합니다. 우리가 원하는 것은 이것이 아닙니까? 17절 성결하다.
화평하다, 관용하다, 양순하다, 긍휼, 선한 열매가 가득하다. 그리고 18절 화평을 심는다. 그래서 결국 의의 열매를 거둔다.
아멘.
오늘 이 야고보서를 보면 왜 야고보서가 신약의 잠언이라고 별명이 붙어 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이 11장과 여기를 한번 쭉 비교해 보십시오. 비교해 보시면 너무나도 흡사합니다. 아, 잠언 11장의 이야기를 축소시켜서 신약의 야고보 사도가 성도들에게 설교한 내용이 오늘 본문의 3장 13절부터 18절까지의 내용이구나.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따라서 이렇게 기도하기 원합니다. 위로부터 난 거기 때문에 위로부터 주셔야 되고 우리는 의지해야 됩니다. 첫째는 간구해야 되고 의지해야 되고 그걸 실습하고 살아야 됩니다. 이 세 가지가 늘 함께 있어야 됩니다. 내가 간구하지 아니하고 의지할 수도 없고 간구하고 의지하지 아니하면서 실습하는 것도 문제가 됩니다. 왜? 실습이란 누군가가 나를 가르쳐줘야 실습하죠. 내가 배우지도 않는데 실습한다는 건 말이 안 됩니다. 따라서 나는 위로부터 달라고 간구해야 되고 또 간구할 뿐만 아니라 그것을 의지해야 되고 자꾸 배우고 흉내내고 모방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그 삶 속에서 그것이 정말 되는지를 연습하고 실천해가 봅니다.
아멘.
우리 실패 많이 합니다. 안 됩니다. 예를 들어 여기 나와 있는 양순하며 사람들에게 친절을 베푸고 정말 사람들에게 내 마음에 선함을 베푸는 것조차도 잘 안 됩니다. 여기 있는 거 하나하나가 사실은 쉬운 열매가 하나도 없습니다.
아멘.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언급합니다. 맺어야 한다. 내가 돕겠다. 이건 꼭 필요한 성령의 열매다. 성령을 통하여 맺기를 원한다. 의지해야 됩니다. 간구하고 의지하고 실천하면서 우리가 또다시 열매를 맺어가고 또 열매를 맺어가면서 우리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러한 그리스도인으로서 계속 변화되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구약이나 신약이나 결국은 하늘로부터 온 지혜, 위로부터 온 지혜는 의의 열매를 맺게 된다고 말씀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의의 열매를 맺지 못해서 우리는 불의의 열매를 맺거나 거짓의 열매를 맺거나 또는 악한 사탄의 열매를 맺거나 지옥의 열매를 맺거나 땅에 있는 지혜의 열매를 맺을까 심히 두렵습니다. 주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위로부터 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그 지혜를 의지하며 살게 도와 주시옵소서. 또한 그 지혜를 실천하며 의의 열매를 맺어갈 수 있는 하나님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교통하심의 역사가 오늘도 우리 주님 의지하고 성령님 의지하면서 의의 열매를 맺어가기를 소원하는 이 자리에 참여한 모든 종들 위에와 주임재히즈교회 위에와 이민교회들과 한국교회들과 선교사님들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